가족 세기를 하다 보면 돌아가신 분의 대역이 있는데 그 대역을 이렇게 눕혀놔요. 눕혀놓고 이제 다른 이제 가족 구성원들도 각자의 느낌대로 이렇게 움직이거나 뭘 하거나 하는데, 이 망자의 남은 영향이 되게 큰 경우엔 주인공, 이 내담자의 그 액션이 되게 많이 영향을 받거든요. 그 중에 되게 대표적인 게 이 망자를 바라보고 있어요. 주인공이, 내담자가. 내 아이도 있고 내 배우자도 있고 내 가까운 가족이 있는데도 그 망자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강렬한 어떤 행동, 강렬한 그 욕구, 이런 것의 동기가 되는 그 힘을 뭐 여러 가지 양상이 있겠지만 크게 보면 사랑에 의한 동기인가 아니면 두려움에 의한 동기인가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의 삶의 내 시선의 방향도 크게 보면 생명을 바라보고 있는가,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가. 청소년들 보면 어릴 때 엄마 아빠가 아주 많이 싸우거나 뭔가 학대를 받거나 약간 그런 아이들 중에는 자해를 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담배빵을 막 지지거나 막 칼로 이렇게 긋거나 막 이런데 막, 막 상처를 내거나 막 이런. 근데 그게 결국엔 자결까지 가기 전의 그런 단계인 거예요. 육체적 자해라는 게 내 존재를 자꾸 부정하는 이런 거죠. 근데 그런 자해 심리가 어른이 되어서도 우리한테 작동을 해요. 이를테면 내 면역력, 내 면역 기제 이런 것들을 작동을 안 시키는 방식이에요. 죽음을 바라보고 있거나 혹은 내가 어떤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거나 혹은 뭐 부모님으로부터 내 존재를 인정받지 못했거나, 이를테면 엄마 뱃속에 있는데 엄마가 계속 자기를 뭐 부끄러워했다거나 뭐 지우려고 했다거나 또 자라서도 계속 넌 뭐 필요 없어 라든가 내 존재를 충분히 인정받지 못한 이런 상황에서 내 자해 심리가 발동할 수가 있어요. 내 생명력으로 충분히 이렇게 작동할 법한 방어 기제 같은 거 있잖아요. 위험이 왔을 때 탁 나를 이렇게 안전하게 뭔가 한, 하는 그런 내 반사 신경이라든가 혹은 병이 나를 엄습하는데 그걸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어떤 기제라든가 면역력이라든가 이런 게 약해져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일반적인 의사들이 뭐 면역력이 약해져 있습니다 이런 차원보다 좀 더 내가 적극적으로 그걸 활성화시키지 않고 잘 활용하지 않고 있는 상태. 나는 살고 싶어. 나는 살 가치가 있어. 이렇게 내 밑바탕 의식이 이렇게 깔려 있으면 그런 것들도 작동을 잘 하거든요. 내 스스로 내 존재를 부정하고 난 살 가치가 없다. 나는 못났어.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좀 깔려 있을 때 생명력이 잘 발휘되지 못하고 어떤 잔병치레를 한다든가 뭔가 어디가 계속 아픈데 잘 안 낫는다든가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일반인들도 하루에 뭐 몇백 개에서 수천 개씩 이렇게 암세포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생긴 암세포를 그때그때마다 잡아내는 그런 면역기제가 또 있대요. 우리 몸에. 암세포가 활성화되는 거를 억제하는 시스템, 그게 잘 작동을 안 하게 되면 점점 점점 암세포는 나에게 생기고 있는데 그걸 잘 잡아내는 힘이 적어져. 그럼 점점 점점 암세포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곳에 그게 이렇게 나타나기 전에 내 혈액 속에는 암세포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들어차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내 몸의 가장 약한 부분, 식은 부분, 영양 공급이 잘 안 되고 열이 잘 통하지 않는 그런 부위에서부터 물질화되는 거죠. 점점 이렇게 극명하게 이렇게 드러나는 거죠. 어떤 부위든 그게 그냥 우연히 그렇게 거기 생긴 게 아니라 인과관계가 있다 하더라고요. 음, 오랫동안 내가 쌓아온 그런 마음의 패턴과 내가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다, 이런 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나의 에너지를 소진시키거든요. 그를 위해서 이전에 나를 위해서 내가 원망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만 그 사람을 나의 삶에서 그냥 보내주는 거죠. 나의 삶에 계속 초대하고 나의 삶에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대상이 가족이든 뭐 가까운 인연이든 혹은 멀리 있는 인연이든 이 세상 사람이 아닌 존재이든 내가 원망하고 있다는 거는 강하게 붙잡고 있다는 말이기도 하니까 내 마음이 참 내 마음대로 잘 안 되거든요. 마음을 밝게 내고 싶어도 자꾸 다운되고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자꾸 원망하는 마음이 들고 그래요. 그게 뭔가 관성이거든요. 자꾸 날 잡아 끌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어떤 존재들도 나에게 계속 영향력을 발휘해요. 왜냐면 내가 내 스스로 진동수를 계속 낮춰놓기 때문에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두려운 생각을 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계속 증폭시키고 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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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의식의 영역대가 진동수가 낮아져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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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존재들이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단계로 나를 떨어뜨려요. 그래서 나의 삶에 결코 도움이 안 되는 <laughs> 그런 힘들이 나에게 계속 영향을 미쳐요. 우리 안에 어떤 죽음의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했잖아요. 우리 안에 있는 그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 그 시선을 빛을 향해 바라보는 거, 그게 진짜 천도가 아닐까 해요. 내가 빛을 바라볼 때, 내가 하늘을 바라볼 때 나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던 망자의 의식도 밝아지고 그 스스로 빛을 향해 갈 수 있는 거 있죠. 죽음과 관련된 나의 응어리진 마음들, 죽음을 바라보고 있느라고 어, 내가 진정 가고자 하는 그 길로 가지 못하고 있는 나의 마음, 더 자신 있게 나의 행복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마음, 나는 행복하면 안 돼 라고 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행복해도 돼요. 행복하게 살려고 이 삶을 선택한 거니까 나는 충분히 행복할 가치가 있어. 나는 충분히 행복을 누려도 돼. 이렇게 스스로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뭔가 나로 인해서 망자가 행복하지 못한 삶을 살고 간 것이 아닌지 하는 그런 죄책감이나 이런 것들은 나 혼자 생각이에요. 오히려 망자는 그 죽음 이후에 자기 자신의 여정을 이렇게 가야 하는데 내가 그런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붙잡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아까 천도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에 대해서 잠시 묵상을 하다 보니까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불에 활활 뭔가가 이렇게 타고 있고 탄 종이와 어떤 재들이 하늘로 이렇게 막 올라가는 그런 장면이 떠오르네요. 나의 삶을 내려끄는 그 무거운 것들을 다 활활 태워서 하늘로 올려보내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태울까요? 사랑의 불, 사랑의 불로 활활 태워서 하늘로 올려버리래요. 계속 그 무거운 걸 내가 가지고 있지 말고 이젠 오롯이 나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생명을 바라보고 나의 생명을 꽃피우는 그 길을 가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생명이 꽃피우는 그런 세상을 만들겠습니다.